윈도우는 다 내려가고 쭉 개방감은 좋네요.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하부 공간도 그렇게 유용한 공간이 없어요. 열어보면 거의 적재하기 힘든 공간이에요. 다른 걸로 다 꽉 차 있어요.
네, TNKfree 김기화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벤츠코리아가 국내에 소개한 차량을 잠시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GLB 차량입니다. GLB 차량 같은 경우는 공개나 출시되기 전부터 굉장히 관심도가 높은 차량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벤츠의 SUV 중에서 오천만 원대의 시작 가격을 자랑했고, 어, 또 다른 의미에서 실내 공간이 아주 잘 나왔다는 그런 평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도가 높았던 차량입니다. 그 아무래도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이 컸던 이유는 바로 휠베이스 때문일 것 같아요. 어, GLB 휠베이스가 더 큰 차량, 국내에 있는 뭐 패밀리 에스유브이 있는 싼타페나 쏘렌토에 비해서도, 비해서도 더 휠베이스가 길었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상당히 기대감이 굉장히 컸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지만 실제로 앉아보면, 가서 확인해보고 측정해보면 음, 기대감이 좀 무너진 것을 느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럼 오늘 GLB 클래스의 이제 공간감하고 이제 트렁크 쪽 적재 공간에 대해서 잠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엘비가 국내에 공개되면서 크게 두 종류의 차량으로 공개가 되는데요. GLB 이오공하고 이이공 차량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오공하고 이이공은 이제 출력 차이도 좀 있고 그 차량 외형상 차이도 좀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외형은 박스카 형태로 돼 있고 낮은 시트 포지션을 가졌기 때문에 타고 내리기가 상당히 편했어요. 다른 에스유브이하고 다르게 에스유브이 같지 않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따라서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엠피브이에 가까운 그런 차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차량 크기는 한 사 점 육 미터 조금 넘는 정도였어요. 근데 국내에서도 이런 비슷한 종류의 차량이 있었어요. 엠피브이 차량이었고 쉐보레 올란도라는 차량인데 이 차 역시도 칠 인승 차량이었고 차량 크기도 거의 지엘비하고 동일해요. 사 점 육 미터 좀 넘고 폭 높이도 지엘비하고 거의 유사한 이제 사이즈를, 이제 크기를 가진 차량이었습니다. 근데 올란도 같은 경우는 이 열, 삼 열 폴딩이 아주 잘 됐고 손쉬워서, 그리고 이 열, 삼 열 폴딩하고 나면 굉장히 플랫한 바닥을 보여줬기 때문에 공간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그걸로 유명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쉐보레 올란도의 이 열, 삼 열 폴딩하고 실내 공간감, 바닥 평평함 등을 좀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올란도를 이용해서 여러 차례 이제 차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차량의 실내를 평가할 때, 언급할 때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게 바로 휠베이스입니다. 어, GLB 휠베이스가 이천팔백이십구 밀리미터예요. 어, 이것은 지엘비보다 전장이 한 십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긴 이제 싼타페 쏘렌토보다도 더 긴 것이에요. 어, 지엘비는 아무래도 front overhang하고 rear overhang을 좀 늘려놔서 휠베이스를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GLB 차량은 이 열 무릎 공간하고 그리고 머리 공간이 확실히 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더 큰 차량인 중형 에스유브이급인 싼타페 쏘렌토만큼의 실내 공간감을 주지는 못합니다. 예, 그리고 실내 소재에 대한 것도 다소 좀 저렴해 보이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 지엘비의 일 열 같은 경우는 가로로 긴 운전자하고 센터 디스플레이를 길게 연결해 놓는 디스플레이하고 센터에 있는 원형의 큰 세 개의 공조 이제 장치가 이제 벤츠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열로 넘어가면서 성인 무릎 공간도 분명히 주먹 하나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일 열 시트를 갖다가 뒤쪽으로 가장 최대한 밀었을 때도 무릎이 닿을라 말라 할 정도의 공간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머리 공간도 바닥서부터, 그러니까 이 열 시트를 폴딩하고 나서 천장까지의 높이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머리 공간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어, 이 팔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얘기하면 어느 정도냐면요, 어, 싼타페 쏘렌토 신형의 이 열 시트를 폴딩하고 나서 천장까지의 높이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만큼의 높이 공간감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B클래스에서도 상당히 공간은, 머리 공간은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이 열을 자세히 보시면 이 열 각도가, 시트 각도가 굉장히 높이 세워져 있어요. recline이 거의 되지가 않아요. 이러한 아쉬운 점이 분명히 있고요. 그 아래 바닥 부분에 센터 레일도 살짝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트렁크 공간을 좀 볼 것 같으면 트렁크 출입구 높이가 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예요. 이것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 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화물 적재 시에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끝단부터 이 열까지 길이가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백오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어, 요즘 유행하는 이제 차박 같은 경우는 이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이제 다만 일 열 시트를 전방으로 최대한 밀면 이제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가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하단 부분에 적재 공간이 있긴 하는데요. 트렁크 하단 부분을 열어보면 전선하고 여러 부품들이 들어가 있어서 물건을 적재한다는 건 쉽지가 않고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적재 공간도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전체적인 차량의 적재 공간하고 길이는 쏘렌토나 싼타페의 수치로 직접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직접 적재 공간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 정도 실내 공간인 GLB 차량에서 칠 인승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칠 인승이 그다지 의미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적재 공간이나 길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칠 인승이 그다지 의미가 없어 보여요. 아, 추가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GLB 차량을 직접 앉아보고 둘러봤는데요. 그 느낌은 이제 휠베이스는 커졌다고 반드시 더 실내 공간이 넓게 잘 나온다고 보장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실내 공간이 위급 더 큰 중형 에스유브이인 쏘렌토 싼타페만큼은 절대로 예, 여유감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지엘비가 이 열 무릎 공간하고 트렁크 공간 이런 부분에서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벤츠의 상위 모델인 지엘씨하고 비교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또 선택할 시에 지엘씨를 대체하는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디자인은 지엘비가 상당히 밋밋하니까 이 점은 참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내 공개되고 출시 예정인 GLB 차량의 이제 공간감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